버텨요.
이래. 어우, 아니, 다리 뒤로 놓아야 돼요. 옆구리 펴야 돼요.
어디를?
여기를 뒤로 눌러야 돼. 그렇지. 와, 저도 너무, 너무 즐거워요. 힘이 근데 아니, 엉덩이 쪽으로. 엉덩이요? 오, 좋아요. 이거 있어. 우와, 여기. 좀 더 봐봐. 우와, 우와, 이걸 했어, 이걸 했어.
아, 입구에서부터 진짜 싫다, 진짜. 와, 사람들이 천장에 매달려 있어. 아, 이거 도저히 이거는 도저히 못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와, 잘 봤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너무 이쁘셔가지고 가까이 가기가 좀. 아까 들어올 때 보니까 와, 동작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부산에서 5년차 폴댄스를 가르치고 있는 강사 제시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자, 제가 지금 부산에 있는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 찾아가는 컨셉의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는데 잘 다녀주세요.
네. 네, 봤어요. 네.
안 다치게끔.
네.
네.
열심히 괴롭혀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일단은 먼저 기초 동작으로 바닥에서 먼저 배우고 위로 올라가는 동작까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제 스핀을 이용해서 하는 동작인데요. Heel up, 까치발을 들고 오른손을 팔꿈치 펴지는 위치로 잡아주실 거예요. 그리고 왼손은 가슴 옆, 그리고 무릎을 무릎 높이로만 걸어주실 거예요.
네.
자, 왼발을 밀어주면서 무릎을 벌려서 아빠 발길이 뽀뽀하듯이.
이 가슴 크게 이렇게 열고.
네, 그리고 이게 된다고 하면 왼다리 올려서 한 손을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되면 부드럽게 착지까지.
까치발, 까치발, heel up,
Heel up. 팔꿈치 펴지는 위치로 잡고 왼손 가슴 옆.
위치, 가슴 옆,
그리고 오케이. 무릎을 너무 높지 않게 걸어 주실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게 얘예요. 포인, 발등.
포인트. 아, 네. 그거는 이뻐야 되니까 그렇게 하는 거죠.
네네네. 해보겠습니다.
Let's go.
왼발 세게 밀면서 스핀.
하나, 둘, 셋.
둘, Go! 무릎 쫙 벌리세요. 발끝 앞다 발길 뽀뽀. 오케이. 왼다리 올려볼까요? 올려보세요.
잘하는 것 같지? <laughs> 왼다리 올려서 포인트, 그게 포인트.
그렇지. 그때도 포인, 포인, 포인. 그렇지. 왼손 놓아볼게요.
왼손, 으짜!
얼굴도 이쁘게, 얼굴 이쁘게.
아.
바닥으로. 그렇지.
아.
오케이. <laughs> 너무 잘하셨어요.
<laughs> 와, 근데 이거 매달리고 있는 게 진짜 힘든데요, 이게.
네.
아, 방심할 틈이 없네, 이거.
<laughs>
<laughs> 약간 떨어지면 죽는다는 생각으로.
맞아요. 그래서 꼭 매트를 깔고는 하셔야 됩니다. 하셔야 됩니다.
저는 왜 안 가요?
지금 바닥이니까 떨어져 봤자. <laughs>
<laughs> 아까 저 위에서 하던 것처럼 그런 거 동작이에요.
그리고 일단 올라가고 난 다음에 동작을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네, 폴 뒤에 서서 무릎 여기 튀어나온 뼈 있죠?
네.
그 뒷부분 말캉한 부분을 골반 높이로 붙여줍니다.
네.
여기에 힘이 들어가야 돼요.
네.
그러면 정강이랑 발등 모두 컨택이 되거든요. 마찬가지로 팔꿈치 펴지는 위치로 잡고 그 다음에 발 뒤꿈치는 왼발 뒤꿈치는 앞으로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보셔요. And 무릎에 힘을 주면서 됐으면 엉덩이 and up climb. 이 동작을 하면서 저 꼭대기까지 오늘 올라가실 수가 있거든요.
넣고
네, 여기 힘을 빡.
주고 하나, 둘.
발 뒤꿈치 앞으로. 오케이, and up. 하나, 둘, 으짜.
아!
자, 버티세요.
아, 이거
오케이. 이게 climb이에요. One climb. 왜? 근데 자꾸 도망가시는데.
되게 아파요.
아파요?
네.
근데 이게 처음에는 아프지만 계속 마찰을 하면 처음보다는 덜 아픈데 그게 제가 쉽게 표현하자면 계속 마찰하면 아픈지 모르겠죠.
엄청 아파. 네.
<laughs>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기분은 별로 안 좋네요.
<laughs> 처음에는 아파도 가면 갈수록 안 아프고, 그리고 다른 기술을 하면서 또 다른 곳이 새롭게 아픈 재미가 있어요.
<laughs>
<laughs> 저희가 진짜 살에 문 떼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셀룰라이트나 이 라인이 되게 많이 정리가 돼요.
그래. 그러니까 저기 그 원장님 애가 둘이래. 애가 둘.
힘을 주고 있는데?
<laughs>
<laughs> 사실은 저희가 마찰력 때문에 이렇게 노출을 하거든요. 이 옷을 입으면 미끄러지기 때문에 떨어져요. 낙상을 해서 근데 이제 입다 보면 아, 내가 저렇게 이쁘구나 라고 진짜 다들 생각을 하시고 더 이제 폴 배우러 수업 시간 전에는 적게 먹고 온다더라고요.
약간 워터파크 가기 전날.
<laughs> 다이어트 효과까지 이제 좀 레벨을 높여볼까 해요.
<laughs> 잠깐만, 그 전 동작도 제대로 못했는데.
이제 맨폴 전문 강사님이신 비토 선생님을 <laughs>
와! <laughs> 와! 와, 폴댄스계의 아이돌이라고 불리시는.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저 여기 이제 바닥에서 하는 플로어 동작, 폴을 이용한 플로어 동작을 해볼 건데, 요거는 고정폴로 이제 스핀이 돌아가지 않는 이렇게 고정을 한 상태에서 우리가 해볼 건데, 그리고 엄지손가락 마주 볼 거예요.
네, 그리고
그대로 폴더해서 올려서 그리고 그대로 다시 엣지.
엣지.
자,
저게 전신 코어 운동이에요.
고
Yes. 그리고 올라갈 때 아랫다리인데 일단 먼저 한번 해보실게요.
<laughs> 일단 한번 해보시면은
바닥에 일단 인어공주처럼 옆으로 앉아보실까요? 이렇게, 이렇게. 인어공주처럼 이렇게. 그리고 그다음에
얘는 이렇게 엄지손가락 바깥으로, 얘만 바깥으로 뺄 거예요. 얘는 잡아주고
<laughs> 자, 다리는 그렇지.
다리를 V 하면서 올라서 어깨, 뭘, 오, V 엉덩이 뒤로 빼서, 그렇지, 우수, 오케이, 발끝, 발끝.
어깨를 정확하게 대주셔야 돼. 옳지, 옳지. 옳지. Nice good. 발포인. 자, 우리 빠지자.
자, 그대로 엉덩이, 먼저, 자, 엉덩이 올리면서 다리 똑바로 쭉 올려, 이렇게, 버티고, 둘, 자, 다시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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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뒤로 빼면서, 뒤로 빼면서, 그렇지, 더 눌러야 돼, 더 눌러야 돼.
버텨요. 우와, 나이스. 와, 멋지다. 다리 더 눌러요.
오, 힘이, 근데 여기 하이파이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와. 우리 둘이도 맺히는구나.
<laughs> 우리끼리만 하이파이브 해줘야 돼. 멋있어요. 이제는 좀 중급 기술인데 위에서 뒤집는 동작을 조금 해볼 거예요. 다리를 V를 먼저 만들어주고 왼쪽 다리 오금을 걸어주는 동작부터 한번 해볼 건데, 오른손이 아래에 있어요. 왼손이 위에 잡아줄 거예요. 그대로 겨드랑이가 들어가면서 V를 만들어줄 건데 보여드릴게요. V 보여주고 그대로 얘를 끌어올려서 왼쪽 오금을 걸어줄 거예요. 이 상태에서 접어주면서 누워서 조금 이지하게 할게요. 쉽게 바늘이 쫙 깔려있다고 생각해야 돼요. 천천히 내려오셔야 돼요.
일단 V 먼저 해도 되겠습니까?
네, V 먼저 한번 해보시는 게 시작.
한번 꺼내.
그렇지. V를 오케이. 다리 쪽, 몸 쪽으로 더 눌러야 돼, 다리를. 그렇지. 오케이. 그대로 왼다리를 높게 걸어요.
아, 이까지 하기로 했잖아요.
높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올라간 김에 오금을 꽉 걸어야 돼요. 오금 꽉 걸어야 돼. 꽉. 꽉 걸고, 그렇지. 이 다리 누르면서, 누르기만 해. 뒤로 눌러야 돼. 뒤로. 엉덩이 쪽으로. 뒤로 눌러야 돼. 그렇지. <laughs> 아니, 엉덩이 쪽으로. 엉덩이 쪽으로. <laughs> 자, 다시 V 하고 내려오시면 돼요. V, V. 그렇지. 예, 오케이. 오, 천천히. 오, 힘이 좋아요. 오, 너무 즐거워하신다. <laughs>
다리가 이렇게 몸을 뒤집었을 때요. 다리가 여기 오금에
겨드랑이랑 옆구리, 겨드랑이, 그렇지. 자, 왼쪽 다리예요. 왼쪽 다리. 왼쪽 다리. 그 오른 다리. <laughs> 그렇죠. 자, 누워야 돼요. 누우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어!
그렇죠.
<laughs>
아니. 다리 뒤로 뻗어요. 뒤로 뻗어.
너무.
누워야 돼요. 누워야 돼요. 옆구리, 옆구리. 그렇지.
제가
이렇게. 이렇게. 아니. 아, 이렇게 돼야 돼요. 아니, 누우셔야 돼요. 아니, 떼면 안 돼요. 누워야 돼요. 와, 저도 너무, 너무 즐거워요. <laughs> 오, 지민이. 오, 좋았어요.
바쁘시다, 바쁘시다.
여기 걸어야 돼. 그렇지.
들어가라.
이렇게 눌러요. 그 다음에 이 다리를 눌러야 돼. 뒤로 눌러야 돼. 뒤로 눌러. 엉덩이 뒤로 눌러야 돼. 눌러야 돼요. 무릎 펴야 돼. 펴야 돼요.
어디를?
여기를 눌러야 돼. 아니. 엉지 말고. 그렇지. 오케이. 그대로 더베드 한번 해볼게요. 자, 무릎 clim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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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imb. 그대로 옆으로 무릎 꽉. 자, 손 한번 놔봐요. 옆으로 나란히 해볼게요. 옆으로 나란히. 무릎으로 꽉 잡아야 돼. 옆으로 와야 돼. 그대로 버텨요. 버텨. 버텨. 오, 좋아요. 자, 그대로 다리 사이 접고. 자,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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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엉덩이 뒤로, 엉덩이 뒤로. 아, 내려올게요. 자, 자, 자. 이야, 진짜 잘했어요. 너무 멋있어요. 성공! 자, 이게 힘 기술이라서 근데 남자분들은 진짜 이거를 오히려 더 잘하실 수가 있어요. 그립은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묘하게 설득력 있어? 네.
검지 손가락을 살짝 이렇게 받쳐줄 거예요. 이렇게 잡아주고 손가락이 아래로 가게. 그대로 위에서 왼손은 트위스트 차서 아이언 X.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아, 손 조금만 내릴게요. 아래로 살짝만, 살짝만, 살짝만 높여. 그렇지. 그대로 C 밀면서 X 당겨서 밀어야 돼. <laughs> 자, 한 번만 제가 다리를 딱 잡아드릴게요.
전혀 안 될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될 것 같아요. 자, 준비. 자, 여기 보시고 계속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그렇죠. 얘 어깨 계속 밀어야 돼요. 시작. 아, X 그대로 버텨볼게요. 다리 X에 만들고 다리 V. 그렇지. 그대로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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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오, 너무 내려갔다. 자, 다리를 붙여서 할 수 있으면 붙이셔도 돼요.
우와.
자, 가서 Yes! 오, 어디가? 자, 다리를 조금만 더 높게. 씻고. 와우! 그 바로 handspring으로 가볼까요? 이 방금 요거를 조금 난이도 낮춰서 handspring이라고 해볼 건데, 다리가 우리 X로 이렇게 했었죠. X가 아니라 다리를 우리 아까 invert V 하듯이 다리를 올려줄 거예요. 요게 아니라 올려서 요거예요. 요건데 V만 만들어줄 거예요. 한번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얘는 계속 밀면서 몸이 하늘을 봐야 돼요. 셋, 올려. 그렇지. 다리를 몸쪽으로 눌러야 돼. 다리를 몸쪽으로 눌러야 돼. 다리를 몸쪽, 엉덩이 뒤로 빼야 돼요. 균형을 맞춰서 얘를 눌러주고, 그렇지. 얘도 펴, 얘도 펴. V를, 아니, 몸쪽으로 눌러. 그다음 눌러. 눌러. 버텨볼 수 있겠어요? 네. 버틸 수 있겠어요? 하나, 둘, 으아! 내려올게요. 쭉, 우야! 우와! 우와! 이걸 했어, 이걸 했어. 이걸 했어. 우와, 여기. 잘했어요. 이거 진짜 어려운 기술이에요.
<laughs> 저 안에 저도 모르는 새로운 전공을 찾게 해주셨네요.
오. <laughs> 이거를 더블.
이제 편하게 더블로 맞춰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남자 선생님이 위에서 잡아주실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그 로코치님께서 아까 에어워크 너무 우아하게 잡아주시다가 발을 뻥 차가지고 손을 한 손만 놓으면 되거든요.
아, 네.
제 다리에, 제 왼다리에 우리가 보여드릴게요.
한번 우리가 한번 보여줘야 돼.
네.
오, 아, 엄청 우아하다. 예술 같아요.
선생님이 한 발을 이렇게 망치 모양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 다리에
Flex 하고 있으면,
제가 아까처럼
내 왼발을 던지고 내 손을 잡으실 거예요.
네.
폴을 잡고, 아니, 폴을 잡고, 그렇지.
폴을 잡고, 손, 달려서 스핀 주고,
달려서 더 달려, 더 달려. 바닥을 짚고 달려요. 더 달려.
아, 이게 다
달려, 달려. 그대로 몸을 뛰어, 이제 뛰어.
예뻐, 예쁘게, 예쁘게.
그렇지.
그렇지. 저 발을 보고 왼다리를 더 나이스.
자, 왼다리를 걸어, 걸어, 걸어. 그렇지. 그대로 몸을 오른손 때, 오른 위에 폴 잡.
오른손 떼라고요. 이걸 떼라고. 떼라고. 와, 와, 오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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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너무 잘 가르쳐주셔가지고 눈부셔.
<laughs>
폴댄스라는 게 진짜 제가 봤을 땐 여성분들의 전유물처럼 보였는데 와, 해보니까 와, 이 진짜 뭔가 해나가는 완성해나가는 재미가 진짜 재밌네요. 오늘 귀한 자리 너무 잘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또 다음에 뵐 수 있으면 혹시 뭐 스쿼트 이런 거 관심 있으신 편이시잖아요. 스쿼트 이런 거 데드 뭐 저희 채널에 있는 동작 좀 해보신 거 있죠?
저요? 예, 몇 번, 예, 가끔.
가끔 저희 운동도 꼭.
예, 그럼 좋습니다.
싫어.
<laughs> 좋다고 말해요, 빨리.
오늘 너무 많이 괴롭혀가지고 <laughs> 무서워요. 안 할래요.
<laughs>
<laughs> 아무튼 저희 오늘 록코치 폴댄스 체험기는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오늘 감사합니다. 오늘 즐거웠어요. 다음에 봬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너무 너무 너무.